자, 지금 보고 계신 게임 화면이 이제 거상에서 가장 핫한 사냥터죠. 그야말로 이제 거상을 초반 시작하시는 분들이 가장 먼저 공략하는 던전인 친다문다 사냥터인데, 이제 뭐 가장 먼저 공략을 할 수 있다 나의 어떤 그 기준에서 봤을 때 사실은 이제 청랑사냥터가 가장 먼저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근데 청랑사냥터는 사실상 잘 안 갑니다. 왜냐면은 이제 광탄 치유사로 시작을 하시는 분들이 현재 존재하는 메타로 가고 있고, 그 메타로 인해서 청랑을 굳이 안 잡아요. 물론 이제 아예 안 잡는 건 아니고요. 그 퀘스트 수행을 할 목적으로 이제 잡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설의 퀘스트의 일환으로 그걸 이제 깨기 위한 목적으로 잠깐 사냥을 하지만 거기에서 아예 그 올라운드 플레이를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사냥터로 이제 특히 많이 찾는 곳이 이 경험치 이벤트 뿐만이 아니라 평상시에도 이 친다문다 몬스터를 굉장히 많이 사냥을 하고 있거든요. 가장 큰 이유는 뭐 경험치 측면이기도 합니다만은 일단 아이템 수입이죠. 아이템 상제 수입 측면에서도 이제 보시면은 이 오염된 마수회원 있죠.
내 앞을 막을 자 누구냐?
그 다음에 이 검투사 목걸이. 네, 그리고 나서 또 있는 게 여기
活动一下筋骨吧。
허준이옵니다.
보시면은 뭐 마수의 발톱 이런 아이템들을 줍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내 앞을 막을 자 누구냐?
아까 여기 인벤토리 보시면 월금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상점에 팔아도 돈이 안 돼요. 제가 알기로 뭐 패치를 해서 월금이 지금 다시 값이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는 지금 날짜, 녹화한 날짜 기준이 7월 7일이니까 19년 7월 7일 기준으로 지금 그 사이에 뭐 패치가 돼서 되는지 안 되는지 저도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일단 제가 알기로는 월금 아이템은 막 바닥에 막 버리고 그랬거든요. 이거는 한 번 더 확인을 여러분들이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아니, 알려주는 방송인데 당사자가 모르고 있으니 참 저도 거상을 아직 잘 다 알지는 못하나 봅니다. 뭐 어쩔 수 없죠. 예, 최신 정보를 잘 알고 있으면 있을수록 돈을 버는 데 있어서 유리하니까요. 거상이란 게임이 그렇죠. 사실 거상이 이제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한다면은 패치 노트가 이제 적용이 되고 거상 게임 내에서 패치가 되고 나서 아, 이런 이런 시스템이 지금 현재 존재한다 라는 어떤 그런 안내 멘트를 하다못해 자동 공지글이라고 할까요? 네, 자동으로 알려주는 그런 메시지를 다양하게 한 줄씩이라도 띄워주면 이 게임을 복귀하거나 아니면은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잘 적응을 할 수 있을 텐데 그런 거를 전혀 지원을 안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보통 상단에 가입을 하거나 아니면 저 이제 파란만장 거상 카페에 들어가서 계속 질문 답변 글을 주고받고 주고받고 그런 시스템을 현재 사이클로 돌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앞으로 개선이 좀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물론 아예 없는 건 아니고요. 보시면은 이제 이 도움말 있는데 이 도움말이 이걸 열어보는 사람이 과연 있을지 넌센스입니다. 네, 아무튼 anyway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친다문다 사냥 몬스터를 한번 잡아볼게요.
집결지가 완료되었습니다.
사실 이 몬스터는 뭐 이미 복귀하신 분들도 잘 아실 거고, 아니면은 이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집결지가 완료되었습니다.
초반에 시작하시는 분들도 어쨌든
8번 부대, 2번 부대,
잘 설명을 들으신
집결지가
0번 부대.
분들은 여기 사냥터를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 건데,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환자가 있습니다.
뭐 아무튼 여기서 이제 사냥을 하면서
1번 위에 잡아야
천천히 이 상세템 수입과 경험치를 매우 효과적으로 올릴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이죠.
1번 부대 위에 잡아야 합니다. 9번 부대 3번 부대 1번 부대 윤이옵니다.
네, 잘 잡는 것 같죠?
술은 삼가시기 바랍니다.
뭐 가끔씩 한두 명씩 죽긴 합니다만, 이 마늘도끼춤이 좀 많이 아파요. 원래 처음에 그 저항도 안 받쳐주고 굉장히 템도 뭔가 받쳐주거나 그러지 않으면 이 마늘도끼춤 한 방에 이게 장수가 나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좀 아이템도 잘 챙기시면서 무엇보다 이 패시브 장수의 레벨이 중요하죠. 지금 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지금 왕거한 175레벨이랑 김유신
七 象进我。
창을 바꿀 때가 되었군.
181레벨이 지금 현재 준비가 돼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정말 아픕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친다문다 사냥하시는 분들 저항 세팅을 웬만하면 최대한 잘 해주는 방향으로 해서 몰이 사냥을 하시기를 강력히 추천합니다. 사실 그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이게 저항도 저항이지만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이 템 수입이잖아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일단 검증이 오래전부터 되어온 사냥터이기 때문에 산문 진입을 하기 전에 여기에서 어떤 좀 뭐라 그럴까요? 산문의 앞단계? 한마디로 준비운동? 그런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거상에서 아직도 통하는 공식 중에 하나가 산문존에 입성을 하면 일단 거기서부터 이제 돈벌이가 시작된다, 뭐 이런 이야기가 아직도 통용이 되고 있죠.
뭐 물론 이제 요즘에는 그 뭡니까, 광탄 스킬을 쓰는 치유사가 있다 보니까 사실 산문도 많이 잡나요? 잡는지 안 잡는지 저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 산문 몬스터의 템 수입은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거기에서 실제로 주작을 맞추시는 분도 여럿 있었고요. 자기가 원하는 신수와 그런 것들을 기타 뭐 흉수? 네, 아무튼 뭐 그렇게 맞추시는 분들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거상이란 게임이 기본적으로 노가다를 요구하는 게임이니까 그 메타에 있어서 가성비를 많이 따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많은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하면 어디 사냥터에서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나 이런 거를 많이 따지기도 하고 클리어 타임도 많이 따집니다. 뭐 당연한 현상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일단은 지금 오늘 제가 여기 지금 진입한 친다문다 던전, 네. 여기서는 또 이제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면, 자, 이 용병도감을 켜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대만의 이 지금 장수 중에 2차 장수 이 뇌공이 있어요. 지금 저는 임평우 들고 있죠. 이 임평우가 이제 한 번 더 전직하면 뇌공이 됩니다. 이 뇌공의 스킬 중에 이 휴전부가 이 친다문다 몬스터한테 먹히거든요. 그래가지고 실제로 안 그래도 어차피 뇌공 필수인데 이 뇌공 하나 후딱 만들어서 뭐 여기 전직하는데 얘는 뭐 재료비가 들어가지도 않아요. 그냥 레벨만 되면은 바로 전직할 수 있거든요.
嘿，天气可真好啊！
그래가지고 전직하셔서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친다문다를 사냥하는데 훌륭한 보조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점이 또 특징이 있습니다. 친다문다만큼 이렇게 좋은 몬스터는 또 없는 것 같아요. 이게 휴전부가 걸린다는 거는 그만큼 몰이 사냥할 때 사냥의 효율을 더 쉽게 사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휴전부는 그래서 아직까지도 살아있는 스킬입니다. 그러니까 이 복귀하시는 분들이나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께서는 뇌공을 꼭 맞추셔서 친다문다 사냥에 보다 좋은 보조 장수로 사용을 하시길 권합니다. 네, 뭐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뭐 발음이 좀 세고 막 그러긴 했는데 <laughs> 아무튼 앞으로 천천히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거상 되시고요. 다음에 또 다른 콘텐츠로 준비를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거상 되십시오. 화이팅!